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
야! 도해! 반드시 올림피아드에서 금메달 따야 해! 야! 도해다! 멋져!
아, 저기 국제수학 올림피아드로 떠나는 도해군이 보입니다. 과연 어떤 각오로 떠나는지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도해군. 국가대표로 올림피아드에 참가하는 기분이 어떤가요?
글쎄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만큼 부끄럽지 않은 성적을 거둬야겠죠?
저기 또 한 명의 국가대표가 도착하고 있습니다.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으아, 그, 거지가 아니라 경시대회에서 금상을 탄 치우군. 치우군, 왜 이렇게 지저분해진 거죠? 쓰레기장에서 공부하고 왔나요?
왜 지저분하냐고요? 당연히 한 달 동안 세수도 안 하고 지리산에서 수학 공부만 하며 지냈기 때문이죠. 지리산 반달곰도 수학 공부에 열중하는 제 모습에 감동받아 곰 세 마리를 불러주곤 했죠.
치우군은 가엾게도 좋지 않은 머리로 무리하게 공부하다 정신이 약간 이상해졌나 보네요. 아, 마지막 국가대표가 도착했나 봅니다. 국민여배우 이민정 씨의 외동딸 최성화 양입니다. 얼굴도 예쁜데다 수학 천재죠. 이런 걸 바로 금상첨화라고 하는 거죠. 역시 스타의 딸답게 공항 패션이 남다르네요.
예쁘다.
성하, 나와 유일하게 만점을 받은 톱스타의 딸.
어머, 먼저 와 있었구나.
아, 그래. 반가워.
치우, 너무 반갑다.
어? 성아?
으악! 이게 무슨 냄새냐? 너 하수구에 빠졌다 왔니? 어서 씻고 와!
아, 미, 미안! 수학 공부만 하느라 못 씻었어!
내, 내가 무시당하다니.
런던행 비행기가 곧 이륙할 예정이니 승객 여러분은 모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휴! 비행기에서 쫓겨나기 전에 어서 씻고 와!
우와, 난생 처음 타보는 비행기다. 게다가 해외라니. 비 사십육이 내 자리인데 어디지? 아, 찾았다. 창 쪽이네. 실례합니다. 좀 들어갈게요. <laughs> 으악! 넌, 넌 도해! 이게 무슨 운명이냐? 옆자리라니!